자, 자, 오늘은 비가 그쳤습니다. 자, 노지, 자, 인디고 크리쇼, 아, 경도, 저장성이 아주 좋은 이 메도락과 같이 아주 좋은, 자, 인디고 크리쇼. 아, 인디고 크리숍은, 아, 열매도 상당히 특대과입니다. 아, 지금 이와 같이, 아, 비가 어제 전북 고창 거의 백 밀리미터 정도 이상 왔습니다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, 자, 아주, 어, 단단한, 아, 인디고 크리숍 보면은, 아, 인디고 크리숍은 이 꼭지, 아, 꼭지 부분도, 어, 꼭지 부분도, 아, 메도락과 같이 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저장성이 좋은 인디고 크리숍 현재, 아, 노지에 전국적으로, 아, 많이 식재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인디고 크리숍이, 아, 단단하고 그 다음에 단맛이 강하고 수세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, 자, 인디고 크리숍이 이제 노, 아, 노지에 많이 식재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단맛과 저장성, 아, 그 다음에 이 뿌리가 강해서 앞으로, 아, 노지에 식재들, 식재를 많이 할 것으로, 아, 기대를 해봅니다. 그래서 열매도 상당히 큽니다. 자, 이와 같이 보면은 십팔 밀리미터, 이십 밀리미터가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상태에서. 그래서 인디고 크리숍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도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